자, 오늘은 2021년 송년회 되겠습니다. 송년회. 조촐하게 우리 아재 둘이서 먹는 송년회. 어째 올 한 해도 잘 버텼지요? 에?
그래.
아따, 강남에서 저 구석탱이지만 제목이 뭐지 이거?
바른 대새치킨.
바른치킨 대새치킨이랍니다. 대는 뭔지 모르겠고 새우가 들어가 있지. 대새치킨이랍니다. 짠. 요즘 치킨들은 다 특화를 시키네. 자, 수도.
저도.
저거. 맛있다. 자, 오라네.
저도.
자, 잠시만. 자, 오라네. 우리 지금 잘 살았습니다. 다들 신년에 건강하세요. 내년 이맘때쯤에도 여기서 송년회 할 수 있길 바라면서, 자, 다들 화이팅이십니다.
내일마다.